당신이 옳다 책을 읽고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그 책을 바탕으로 얘기를 나누고 또 그런 대화를 시도하고 그랬잖아요. 개인적으로도 그랬다고 알고 있고 또 동네 엄마들하고 같이 독서 모임도 하고 있고 개인적인 영역에서 조금 그 모임까지 좀 얘기를 해줄래요?
네. 네.
네.
시작할 때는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아, 뭐가?
주변에, 가까운 주변에서 그렇게 누군가를 찾고 싶잖아요. 그런 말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아,
근데 저 혼자서는 그걸 못한다고 생각했고, 일단 책을 도구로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모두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내가 힘들 때 딱 눈 돌리면 옆에 있게.
나를 지지해 줄 사람이.
사람들이, 바로 가까이 있게 하고 싶었어요. 특히 엄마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낮에 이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을 해서 그렇게 해서 모였는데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사람은 다 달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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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 연령대도 다양하고 정말 너무 저희 20대부터 60대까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네, 그래서 11명으로 해서 딱 고정 멤버로 이제 한 번씩 낭독을 하고 경험을 얘기하고 느낌을 얘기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몇 명이 모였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11명이 그러면 한 달락씩 읽는 건가요?
네. 네, 한 챕터 읽고 얘기 나누는데 거의 얘기가 길어져서 저희가 2시간, 2시간 반 정도 하거든요. 근데 한 챕터 또는 두 챕터까지만 하고, 네, 그 정도 하고 얘기를 더 엄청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 개인 그 구절을 보면서 떠올랐던 자기 얘기를 하는 거군요.
네. 네.
하면서 어떤 경험을 해요?
처음에는 그랬어요. 멀찍이 그냥 심리학 책이고 심리학에 관심 있어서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읽다 가고 싶어요 이렇게, 그리고 사람이 그리워서 왔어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셨고, 다들 좀 멀찍이 가벼운 마음으로 했는데 모임, 네네네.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모임 내에 이렇게 먼저 자기 속살을 드러내주는 사람이 있었고, 저도 그렇게 했었고, 먼저 이렇게 슬금슬금 옷을 벗는 것처럼 제 얘기를 시작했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 얘기를 조금씩 조금씩, 근데 속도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속도대로 그렇게 먼저 하고 싶은 사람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재밌는 거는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해왔잖아요. 그 주마다 이렇게 주인공이 바뀌는 느낌.
아, 그러지.
예, 그 주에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다 듣는 사람이 되고, 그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사람이 얘기하면 또 다 듣는 상황이 되고. 근데 처음에는 충조평판을 책에서 하지 말라고 하니까 다들 막 이걸 틀어막았어요. 그리고 누가 충조평판 하는 거 옆에서 막 옆구리를 찌르시고 막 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하고, 충조평판이었어? 막 이러고. <laughs> 그럼 맞다 맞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과하고 다시 막 입을 틀어 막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막 얘기하고 막 막고 얘기하고 막고 막 이런 식이었어요. 근데 <laughs> 네, 그러다가 이제는 뭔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막 나도 그랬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고 같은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또 가만히 있고 근데 또 이제 같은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는 나는 이 얘기를 들을 때 내가 불편해 이런 얘기를 또 하기 시작했어요.
할 건 다 했네. <laughs>
왜 내가 불편할까? 예전에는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좀 화살이 다 자기한테
자기한테 자기 성찰을 하기 시작하는.
그 말을 듣는데 내가 너무 답답해. 내가 이걸 막 해결하고 싶어서 자꾸 충조평판하려고 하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 아는데 자꾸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하게 돼.
왜 그럴까?
왜 그러지? 나한테 도대체 뭐가 있어서 그런 거지? 이런 얘기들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막 불편한 상황이 있는 게 싫고 싸우는 걸 보기 싫고 그러니까 빨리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에 자꾸 그렇게 하는 것 같다 이러면서 어릴 때 부모님이 싸웠던 얘기 아니면 그래 싸울 때 자기가 당했던 고통들 이런 것들도 얘기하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뭔가 불편함을 얘기하면서 더 얘기가 엄청 깊어지고 정말 내가 이 얘기까지 할 줄 몰랐다. 이런 기억이 내게 있는 줄 몰랐다. 내가 잊고 있던 기억까지 막 나오면서 막 이제 끝나고 나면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서로 부둥켜 안게 돼요.
그렇죠.
막 그리고 아무 말 안 하고 자꾸 울게 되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정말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사랑을 사랑하는 법, 사람을 만나는 법, 제대로 만나는 법.
만나는 법, 제대로 만나는 법. 네, 네.
충조평판을 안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던가요?
안전하다는 느낌이 일단 들어요. 네, 충조평판을 다들 이렇게 막 안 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알고 뭔가 노력하려는 게 보이니까 또 안전하다는 그래서 믿음이 자꾸 생겨요.
어떤 얘기를 해도 안전,
이곳에서는 얘기해도 되겠다는 믿음이 자꾸 생기니까 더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더 마음을 열게 되고, 더 깊이 내놓게 되고, 더 깊이 만나겠죠.
더 마음을 열고. 네. 네, 네,
사람을 제대로 만나고.
네, 네, 네.
그렇게 지금 얼마나 됐어요? 몇 주 동안 했어요?
지금 10월 중순 책 나오는 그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책과 함께 걸어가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진도가 어디까지 나갔어요, 그러면?
중간 정도, <laughs> 중간 정도 올까 말까.
그렇구나.
예.
개인적으로는 다 읽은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는 한 챕터씩만 낭독을 하면서 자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또 읽고. 네, 네, 네.
그래요.
근데 다른 것 같아요. 혼자 읽을 때랑 같이 읽을 때랑 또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르던가요?
저는 이거를 이제 이 모임에서도 읽고 혼자서도 읽었고 그리고 신랑하고도 읽거든요.
둘이.
네, 신랑이랑 둘이 밤에 이제 한 챕터씩 읽고 얘기를 나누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하니까 신랑이랑 좀 진도가 빠르긴 한데 또 너무 다른 거예요.
어떻게 달라요?
한 책, 한 글자도 그냥 넘어가지가 않아요. 한 문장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 문장이 이해가 안 되는데 넌 어떻게 이해했어? 나한테 좀 설명 좀 해줄래? 이렇게.
납득이 안 되면 넘어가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않고, 예, 않고, 예, 그걸 이해하고 넘어가고 싶은 거예요.
논리적으로 납득이 안 되면,
그런 신랑과 읽다 보니 이 책이 더 깊게 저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예, 설명하고 다시 생각해보고 신랑이 힘든 거 얘기하고 제가 힘든 거 얘기하면서 서로 위로해주는 관계가 되더라고요.
설명하고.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얘기 잘 들려줘서 고마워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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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